안녕하세요. 도라이 구대형입니다. 오늘은 대표님들한테 십이월 달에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아이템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저희는 항상 시즌에 관해서 시즌 아이템들을 계속 올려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것은 수동으로 판매를 하시는 분들일수록 더 그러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요. 제가 생각하고 제가 느낀 부분들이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들께서는 경험을 아직 안 해보신 대표님도 계실 것이고, 한 시즌을 이렇게 사이클을 돌아오신 대표님도 계실 것인데, 그 시즌에 왔을 때 내가 판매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동으로 판매하는 사람과 반자동과 대량으로 판매하는 사람, 이 채널에서는 제가 거의 중국과 반자동을 이용해서 판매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들을 찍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을 보시면 최대한 빠르고 많이 올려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제가 다른 채널에서는 이야기를 했지만 이게 팔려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그거를 판매를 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벤치마킹해서 그와 비슷한 상품들을 골라내시고 대표님들이 아, 이 시즌에는 이것을 팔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지, 이거를 올리라고 했으니까 이걸 올리고 다음번에 또 올려주면 다른 걸 또 올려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온라인 사업을 진행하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은 대표님들께서 같이 고민을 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이버로 가볼게요. 네이버와 아이템 스카우트로 왔는데요. 제가 항상 아이보스 마케팅 캘린더를 같이 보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 연말에 마케팅 키워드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트리, 온천, 스키장 눈썰매 등등 쭉 나와 있고, 와인, 안주 등등 여러 가지들이 나와 있죠. 네, 이걸 보시면서 대표님들께서 조금 다양한 생각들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키워드들은 대표님들 반자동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여기 있는 것들을 올리셨어야 합니다. 이미 진작에 올려놓으셨어야 해요. 저희는 구매 대행이기 때문에 한두 달 전에 올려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다음 연도 거를 이렇게 미리 볼 수도 있겠죠. 여기 보시다시피 다음 연도 거를 체크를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이걸 미리 올려놓으셨어야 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거를 올려놓고 대표님께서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그러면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대표님들께서 이제 신년이 왔잖아요. 신년이 왔을 때 무엇을 해야 할까요? 신년에 보면 시즌 키워드라고 나와 있죠. 신년, 설날, 신정, 을사년, 청색 뱀띠의 해, 청사의 해, 혹한기 한파, 겨울방학, 연말정산, 자기개발 계획, 도전. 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신년과 계획이 있네요. 이 신년하고 계획을 같이 키워드를 만들면 신년 계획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해요? 어, 캘린더 같은 것들이 필요하겠죠. 다이어리를 보시면 이렇게 키워드가 매년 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여기 되게 좋은 사이트를 찾았네요. 키워드가 생각보다 좋은데, 여기 보시면 매년 십이월 말쯤, 신년 초, 십이월 말쯤, 신년 초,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올라가고 있겠죠.
이런 것처럼 대표님들께서 이런 키워드들을 찾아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되는 볼 수 있는 키워드들인데, 키워드 분석을 통해서 다이어리가 물론 여기 보시면 포화도가 굉장히 높은 것처럼 보여져 있죠. 근데 이 다이어리 같은 것들은 대표님들이 잘 아셔야 될 부분이 위탁 판매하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위탁했던 상품들을 대량으로 올려놓고 또는 판매자들이 대량으로 올려놓고 다 이거를 지우거나 치우지 않아요. 삭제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삭제하지 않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가지고 계시면 나중에 대표님들께서 여기에 있는 데이터에 그것들이 나와 있겠죠. 보시면 상품들이 검색량에 비해 보시면 다이어리는 키워드가 나쁨이라고 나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상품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근데 신년 다이어리잖아요. 저희는 신년 제품, 이천이십오 년도 제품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시고 상품을 올리셔야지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표님들께서 이렇게 네이버에 가서 한번 둘러보시면, 네이버 다이어리 쇼핑에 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항상 네이버에서 저는 해외 직구보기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 걸로 이름을 바꿔놓은 상태일 거예요. 아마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새로운 상품들을 다음 연도 달력들을 올려놓은 것들을 보시면 판매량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이어리라고 해서 꼭 우리나라 다이어리만 판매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을 사시는 분들도 있고 일본어로 되어 있는 것을 사시는 분들도 있고, 아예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상품만 지금 구십사 명이 샀다고 되어 있죠. 이렇게 사게 되면 이 사람의 아이템이 공개가 되는 거라서 조금 꺼려지긴 합니다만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용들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떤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어떤 것들로 판매가 되고 있다, 이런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아이템을 골라내시기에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가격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구매 건수가 괜찮죠. 이런 것들처럼 대표님들이 아이템을 판매하시고 하실 때는 내가 시즌에 어떤 시즌이 돌아오는지를 조금씩 생각을 해보시면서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을 한 번씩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들을 잘 이용을 해서 아이버스 캘린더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하시면서 중국 구매 대행을 준비를 하시거나 해외 구매 대행을 반자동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런 키워드를 때려놓고 상품들을 올리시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이것은 수동하고는 또 다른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수동은 저것들과는 많이 달라요. 저런 식으로 접근을 하지 않는 게 수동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근데 반자동과 대량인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대표님들이 돈을 벌고 싶다면 남들이 하지 않는 방법들을 조금 나만의 방법들을 선택하셔서 생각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유튜브에 나와 있는 것만 보고 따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알려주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줬고 이미 여기 노출이 되어 있다고 해서 대표님들이 이 상품들을 잘 팔 수 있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들은 리뷰도 있고 상품의 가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판매하고 있는 사람들이 확률이 높습니다. 뭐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최저가로 팔다가 리뷰를 쌓고 가격을 올리면 잘 팔린다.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로 강의를 하는 사람들은 걸러내셔야 되는데, 리뷰가 쌓아서 상품이 잘 판매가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잘못된 이야기예요. 리뷰, 리뷰가 쌓이면 물론 판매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리뷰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잘 팔리는 건 아닙니다. 똑같은 상품을 리뷰가 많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오만 원, 십만 원 더 비싸게 파는데 팔릴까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전략 자체를 다르게 가져가야 되는데 리뷰만 쌓으면 팔리는 것처럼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 대표님들이 많이 올리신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과 경쟁을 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아닌 이 사람들이 올리지 않은 아이템들을 대표님들이 찾아가지고 올리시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고민하셔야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온라인 구매 대행으로 제발 돈을 버실 수 있고 대표님들이 원하시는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